LG전자 그 39,500원에 100%입니다.
네. LG전자 매수가 다시 한번 안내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93,500원에 100%예요.
아, LG전자 93,500원의 비중 100%이신데 비중 최근에 굉장히 좀 힘드시겠어요.
아, 조금은 건데 큰 거는 없고요. 내가 이거 한 3년 더 됐거든. 그 돈이 있으면 계속 매집을 한 종목만 계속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 내년 한 봄까지 갈라 그러는데 지금 보면은 LG전자가 자꾸 그 내려가고 있으니까 그게 요번에 어느 정도 본전 오면은 그걸 갖다 팔아야 될까 안 그러면 내년 봄까지 끌고 와도 되겠나 싶은데 <laughs> 전화 하나 맞습니다.
아, 네. 좀 고생이 이만저만 아니실 것 같은데 제가 이 종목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지 파트너님께 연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도 높고 지금
예.
네.
비중도 100%입니다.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까요?
자, 지금 중요한 자리에 와 있어요. LG전자 같은 경우에 지금 계속해서 그 지선들을 투닥이고 있는데, 시청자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고민이 많으시겠습니다. 자, 이거 지금 밑에, 지금 계속 밑에 있는 지선을 찍고 있는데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큰 건 없습니다.
자, 지금 맨 밑에 파란색 추세 지선 보이세요?
예, 예.
요거를 지금 무조건 지지를 해야 돼요. 왜냐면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 다시 위에 있는 저항선까지 갈 수가 있는데, 이거 제가 그래프를 확 줄여볼게요.
예.
확 줄여보면 밑에 있는 지선 라인들 또 하나가 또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 라인들까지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게 지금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지지를 했을 경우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라인들을 지지를 하고 있는 밑에 있는 지선 보이세요? 파란색 지선.
예, 예, 예.
자, 이 지선 라인들 계속 지지를 할 때마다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그런 구간들을 우리는 맞이를 했어요. 현재 그림 같은 경우에 여기 위에 있는 저항선에서 내려와서 다시 저항선을 찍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W자 반등이 나오게 되거든요.
예.
그럼 이제 무슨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이 W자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이 9만 원 아래에서 그리고 이 84,000원 아래에서 여기에서 좀 더 움직일 겁니다.
예.
여기서 움직이다가 슈팅이 한번 나올 거예요. 그러면 왜 목표치를 여기를 잡으셔야 돼요. 이 라인 파란색 추세선을 잡으셔야 되는데 저항선이 96,800원입니다. 이 96,800원 라인을 일단 목표치로 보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거 어제자 그 금요일장 저점 라인을 꼭 지켜야 합니다. 이거 깨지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손절 라인들도 많이 지나셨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무조건 반등이 나와서 어딜 뚫어야 되냐면 80,200원 라인을 뚫게 되면 위에 있는 저항선 84,000원까지 갈 거예요. 그래서 내일장, 월요일장에 제일 중요한 거 80,200원을 뚫는지 그리고 금요일자 저점 라인을 지지하는지 꼭 잘 보셔야 돼요. 이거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지지선이에요. 아시죠?
근데 이제 내년 봄까지는 갈 수 있거든요.
내년 봄까지 들고 갈 수 있으시다고요?
예.
내년 봄까지 들고 가시는 이게 제가 이게 주식 상담하면서 참 느끼는 거지만 이 손절 시점이 지나면 계속 물을 타시게 되는데 지금 현재 물 타시면 안 돼요. 밑에 있는 지지선이 70,700원입니다. 아셨죠?
예, 예. 예.
그래서 어제 저점 구간이 깨지면 77,000원, 70,700원까지 내려갈 수 있으니까 그 라인에서는 물을 타셔도 돼요. 그 라인은 물을 타셔도 되는데 지금 라인에서 물을 타시면 손실이 더 늘어나니까 지금은 절대 타지 마시고 77,000원 라인을 기다리시고 월요일장에 위에 80,200원 라인 꼭 뚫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